이벤트 체스봇의 두 번째 도전은 없다! 이게 제 철칙인데 이번에 두 번째 도전할 일이 생겼습니다. 유진 녀석에게 Easter egg가 있다고 하네요. 첫수의 NA3 더킨 오프닝인데 Na 나트륨을 나타내는 원소 기호를 따서 소듐 어택으로 불리는 이상한 오프닝입니다. 이걸 쓰면 유진이 바보가 된다고 하니 안 쓸 수가 없잖아. 가봅니다. 도대체 어떤 체스를 둘지 정말 궁금한데요.
저와 체스를 하려고요? 저는 그저 청소부일 뿐이에요.
자자자, 여기서 NA3 소금 어택 go go!
뇌가 망가졌어요.
뇌가 망가졌대요. <laughs> 야, 벌써 재밌는데? 근데 이거 저도 잘 둬야죠? 일단 NA3 나이트가 가져갈 수 있는 칸은 B5와 C4죠? 저걸 고려해서 고려할 게 뭐 있어. E4 중앙차지 갑니다.
체스를 까먹었다.
뭐야 이게? <laughs> 이상한 오프닝을 둡니다. H5. 야, 재밌다. 비숍으로 저걸 딸 수 있나? 해볼까요?
체스, 체스,
땄네요? 뭐야?
체스.
이것도 주는 거야? 비숍 교환. 안 해주네? 이 교환은 하는 게 이득이죠?
그 기물을 위해 싸울 거예요.
이게 영화랑 뭔가가 있나? 영화에서 주인공이 어떤 트라우마를 갖고 있긴 했어요.
체스,
이걸 먹어도 되고 이걸 먹어도 되죠?
체스,
퀸 나가서 지켜. 교환 대변 이득.
체스,
안 잡네? 나이트 잡고 이렇게 가능하죠?
체스,
그렇지. 제대로 망가졌구나.
체스.
이걸 어떻게 요리할까요? 나이트 잡으면 퀸으로 잡을 수밖에 없고요. 비숍 잡고 체크가 이어지죠?
잡을게요.
퀸 교환 이후 나이트 포크.
체스,
Good? 이 정도면 거의 마틴급 아닌가?
체스,
일단 룩을 좀 살려야 해. 오픈 파일이 하나도 없어. 오케이, 오픈 파일 하나 만들었고요.
체스,
교환 가자. 아, 뭐야. <laughs> 안 먹어. 야, 왜 안 먹니?
체스,
폰 올려서 틀어 막아. 먼저 먹지 말고 킹 올라가서 킹으로 되잡을게요. 어딜 도망가.
체스, 체스.
Stalemate 조심. 이걸 잡아도 H5 여유가 있죠?
우와, 체스하는 법은 어디서 배웠어요?
<laughs> 너 왜 그러니? 얘가 바보가 됐어 갑자기. 여기서 H폰 올리면 메이트겠죠?
체스.
이겼다!
체스 갤러리 갤런드라 너의 rating 몇이야?
이야, 뭔가 비겁하고 치사한 느낌이지만 이기긴 이겼습니다. 재밌네요. 오늘은 이벤트 체스봇 천재유진의 Easter egg를 발동해봤습니다.
3개월 만에 1800
이게 또 이런 재미 요소가 숨어있네.
어제 2000 찍었는데 이건 재능일까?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보세요. 소듐 어택! 소금 한번 뿌려봅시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까요?
난 시엔도 잡아.
그럼 다음 영상에 다시 만나요. 여러분, 안녕!
하지만 내 체스 경력은 3개월뿐. 이건 재능일까? 체스 갤러리 갤런드라 너희 rating 몇이야? 내 rating 정도면.